안녕하세요, 님들아. 제가 오늘 광고하는 게 있는데 바로 오늘 셰프라는 곳인데요. 여기 밀키트 파는 곳이에요. 이십사 시간 문 열어져 있고 제가 직접 사러 왔습니다. 제가 오늘 먹을 거를 고르러 왔어요. 와, 보면은 이렇게 밀키트로 있다는 거지. 이렇게 바비큐 팩렉도 이렇게 있고 포장 깔끔하게 이렇게 딱 돼 있는, 손잡이도 있는 약간 이런 식이네요. 솔직히 다 먹어봤거든요, 저 이거? 다 맛있어요. 제가 고른 거, 고른 게 이제 찜닭. 찜닭 양도 많고 이 찜닭을 제가 고르고 이거 딱 하나 고르고, 쭈꾸미 철판, 쭈꾸미 철판도 하나 이렇게 고르고, 국물 하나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알탕, 알탕! 내 마음을 뺏었어, 알탕. 어? 샌드위치도 파네? 나 그때 새벽에 못 봤는데? 뭐 샐러드도 있고 뭐 왕만두 수제비도 있네? 생각보다 못 먹어본 게 많네? <laughs> 나 한 열 가지 먹어봤는데 그래도? 자, 계산을 해봅시다. 제가 골랐던 게 알탕. 알탕 하나 들어갔고, 쭈꾸미 철판 하나 골랐고, 그리고 블랙찜닭 골랐어요. 블랙찜닭 고르고, 이 세 개가 있죠? 이 세 개가 되면 이제 결제를 누르는 거지. 결제 눌러서 이제 카드를 짝짝짝짝 짝 누르시면 되는 거죠.
결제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자, 오늘 그냥 우리 먹으러 갑시다. 안녕하세요, 이 짧은 해님입니다. 오늘은 광고예요. 오늘은 바로 오늘 셰프라는 곳에서 밀키트 삼 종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블랙찜닭, 그리고 쭈꾸미 철판, 요건 저희가 요리를 제가 해놨어요. 근데 이렇게 알탕을 제가 직접 끓이려고 이렇게 지금 끓일 예정이거든요. 이렇게 들고 가실 수 있게 이렇게 포장이 돼 있고, 제가 우리 동네에 있어요, 여기가. 그래서 그쪽에서 제가 직접 가서 오늘 삼 종을 사온 거예요. 자, 요리를 하기 전에 여기서 선물해 주신 <laughs> 거를 먼저. 아우, 큼지막한 걸 잘 해주셨어. 앞치마 뭐예요? 앞치마만 있으면 다행이에요. 자, <laughs> 웃지 마! 아무도 웃지 마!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탕 여기 근데 다 써져 있어요. 되게 편하게 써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내용이 다 써져 있어요. 그리고 요리할 때 난이도가 하, 뭐 이런 거 다 써져 있고, 그래서 진짜 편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너무 깔끔하게 돼 있어요. 이거 채소가 다 씻어져 있더라고요. 근데 알탕, 요 알만, 요만, 요것만 물에, 흐르는 물에 조금 씻어, 씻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알탕 끓이기 전에 한 입 먹어봐야겠다. 식으니까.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쭈꾸미가 탱탱해요. 아주 탱탱탱탱탱 탱탱합니다. 보시면 여기에 아삭아삭한 콩나물도 같이 들어있고요. 채소가 굉장히 듬뿍듬뿍 들어있는 스타일이고, 일단 이 탱글, 이 요 정도 탱글탱글하면 되지. 끝장이지 뭐. 이렇게 해서 그냥 먹어볼게요, 일단은.
소리 미치지 않았어요? 여기 재료가 다 괜찮더라니까요. 저는 여기 이렇게 싸먹는 걸 좋아하긴 해요. 이게 제가 만든 거 무쌈. 이렇게 올려서 올려서 날치알까지. 저 이렇게 먹는 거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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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시신물에 서었고요. 냄비에 야채를 넣고 세척한 고니, 명란과 고니를 물 팔백 밀리리터에 넣고 양념장을 넣어주세요. 네, 팔백 밀리리터. 그래서 불을 켭시다. 하고 양념장을 넣으면 됩니다. 양념장은 저는 끝까지 다, 넣, 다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양념장을 넣어서 양념장을 풀어서 채소, 요 채소 있죠? 이 채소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님들아. 무랑 가득 들어있어요. 넣어서 이제 끓이기만 하면 되거든요. 중간중간 거품을 좀 제거해주면 좋대요. 그리고 아 중불로 또 줄여서 팔 분간 더, 더 끓여준다. 우리 미나리랑 이거는 조금 나중에 중불로 끓일 때 넣읍시다. 좀 먹고 있으시다. 잘 먹겠습니다. 맞아요. 당면이 있어서 우리 당면부터 먹어야 돼. 그리고 순살이거든요. 순살. 음, 음, 음. 약간 짭짤하죠? 단짠. <laughs> 단짠. 음. 콩나물 조금 끓이면 넣을게요. 음. 당면은 납작당면 들어있네. 납작당면. 이렇게. 음. 순살이라 일단 먹기는 편합니다. 이렇게. 언니 채소는 세척해서 오나요? 네. 채소는 다 세척해서 압축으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편해요. 되게 편했어요.
음. 거품을 살짝살짝 걷어내고. 네, 요거는 오프라인에서 사실 수가 있어요. 매장에 다 있습니다. 계속 우리 이것만 그냥 먹어봅시다. 이거 볶음밥도 해 먹을 거예요. 맞아 맞아, 볶음밥 해 먹어야 돼. 음. 전부 밀키트입니다. 밀키트 제품 파신, 파시는 곳이에요, 여기가. 저도 얼마 전에 이거 생겨가지고 참 많이 걸어다닐 때, 산책할 때 봤거든요. 종류 되게 많아요. 음, 쫄깃쫄깃해. 일단 밀키트라서 집에서 조리하기가 너무 편해가지고 너무 괜찮은 것 같고, 요즘에 좀 밀키, 밀키트 많이 사드시는 것 같아. 아무래도 좀 밖에 나가기 꺼려, 꺼려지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집에서 많이 해먹잖아요. 근데 단언컨대 밀키트 중에 지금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음. 언니 시식 코너 같아요. 어머 드셔보세요. 어머 우리, 우리 고객님들 한 번씩 드셔보세요. 괜찮아요 맛이. 그리고 양도 괜찮지 않아요? 넉넉한 양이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요즘에 캠핑족들 많잖아요. 재료를 다 사가지고 다 손질해서 가야 되는데 밀키트다 보니까 그냥 딱 필요한 거 한 봉지 딱 사가서 거기서 요리를 딱 해먹는 거. 딱 그게 편할 것 같아요. 국 빨리 먹고 싶다. 음. 밀키트인데도 맛이 너무 훌륭해. 뭔가 맛집에서 먹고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음. 일단 재료는 진짜 괜찮아, 괜찮은 거 쓰신 것 같아요. 채소도 그렇고. 장금이 같아요. 고마워요. 장금이가 낫다. <laughs> 그리고 양이 풍부한 편이에요. 음. 어, 미나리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죠? 미나리는 원래 처음부터도 같이 넣어도 되는데 전 개인적으로 미나리는 안 익혀 먹어도 저는 조금 좋거든요. 그래서 거의 마지막에 이렇게 넣어서 조금만 살짝 샤브샤브식으로 딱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요렇게 먹을게요. 음, 찜닭은 팬으로 조리하신 건가요? 처음에는 국물이 어느 정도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계속 졸이다 보니까 자작자작하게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약간 궁중팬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반 팬으로 했을 때는 국물이 처음에 좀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근데 국물이 나중에 다 없어져요.
이제 좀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그죠? 음. 저는 솔직히 여기 국물 종류가 좀 놀라긴 했어요. 국물 딱 먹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밀키트 맛이 아니었어. 진짜로. 그래서 여기서 나온 국물 제가 한 세 가지인가 먹어, 먹어본 것 같거든요. 다 맛있었어. 놀랬어요. 근데 이거 채소 하나하나 사서 하려면 힘들잖아요. 밀키트가 짱이긴 해요. 편하게 먹을 수 있고. <gasps> 알탕. 국물 살짝만 이제 됐는지 한번 먹어봅시다. 아, 아, 그래요. 어휴, 밀키트에서 먹어볼 수 없는 맛이라니까 이거? 맛집 온 것 같다니까요 진짜로? 여기 국물은 찐이요. 와, 국물 너무 진해. 아, 저는 국물 중에서는 알탕을 선택했습니다. 와, 진짜 이거는 세주각입니다. 이건 안주. 아, 좋아. 푸짐해서 진짜 마음에 들지 않아요? 나는? 이게 한 이 인분, 삼 인분? 이 인분 정도? 알탕은 맵나요, 언니? 제가 맵찔이잖아요? 그냥 뭔가 칼칼하고 화하다 약간 그 정도예요, 딱. 근데 아예 안 맵진 않습니다. 아니, 한 십 분 끓였는데 이렇게 엄청 우러나온 맛이 나오냐고, 어떻게. 아. 아. 음, 곱창 전골도 맛있었어요. 제가 곱창 전골도 먹었거든요, 여기. 곱창 전골도 맛있었어요. 그죠? 캠핑 갈 때 들고 가기에 딱이라니까요. 이것저것 챙기기 힘들 때 딱 밀키트로. 오늘 소불고기 어땠어요? 아, 근데 진짜 계속 맛있다고 하는데 소불고기도 먹어봤거든요. 괜찮다니까. 다 괜찮아가지고 제가 고르기가 너무 힘들었다니까. 여기 채점표가 있었을 텐데. 이 가격에, 응? 너무 괜찮지. 네, 알은 보드랍습니다. 여기 감자도 많이 들었고, 음. 당면이 아직도 있어요? 당면에 살 이렇게.
음. 우리가 한 입만 더 먹고 볶음밥 합시다. 미애님께 볶음밥 해달라 그랬어. 훌륭합니다. 날치알까지 살짝 올려서 요렇게. 음. 식감이 진짜 다 했다 이것도. 볶음밥 잘 부탁드립니다. 오징어도 꽤 들어있네. 오! 저희 동네 소사동에도 있어서 먹어봤는데 괜찮았어요. 알탕이 최고였어요. 역시 입맛은 사람은 다 비슷합니다. 음? 음? 네, 밀키트 양 진짜 많은 편이에요. 음. 언니 짜진 않으시네. 어, 전혀요? 국물은 솔직히 진짜 맛집. 맛집에서 먹는 딱 그 정도고, 찜닭은 원래 단짠으로 먹는 거니까요. 약간 단짠. 오, 고기 큰 게 아직 남아있죠. 밥이랑 살짝. 음. 오, 알탕 얘기가 확실히 많긴 많네요. 친구네 놀러 갔다가 알탕이랑 소주만 먹었는데 물 마시듯이 목구멍이 그냥 열려요. 맛있다니까요, 진짜. 너무 맛. 어머, 대박적으로 볶으신 거 아니에요, 너무? 어, 참기름 향도 너무 좋은데요? <laughs> 아니, 너무 잘, 아니, 미님 너무 완벽하게 구우셨는데? 어, 날치알을 많이 섞으셨네. 음, 좀 식혀서 먹을게요. 음, 어, 냄새가. 야, 유, 아주 잘 볶으셨네. 음, 음, 음. 아, 볶음밥 너무 잘 구워주셨다. 김을 아주 그냥 든든하게 넣으셔가지고 맛이 씁쓸거려요. 약간 매콤하긴 해요.
음. 어머, 여기, 어머, 여기 숨어 있었네, 다들. 음. 일단은 홍합이나 조개 같은 게 새우도 그렇고 좀 들어있어서 그래서 감칠맛이 그래서 많은 것 같아요. 음. 조금만 가까이 보여주세요. 요리 못하시는 분들도 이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대부분 한 십오 분 안 넘었던 것 같아요, 대부분. 요거 쭈꾸미 철판은 십 분, 그리고 블랙 찜닭도 좀 이렇게 좀 계속 끓여야 되니까 십오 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평균이었던 것 같아요. 음. 요리 못하는 사람 불 조절도 못함. 근데 써져 있었었어요. 세게 오 분간 뒤집뒤집 볶아주세요. 강불로. 그 다음에 뭐 중불로 자작자작하게 해주세요. 여기 불, 불도 다 써져 있어요. 와, 이것도 진짜 계속 싸먹게 된다. 볶음밥도. 약간 깻잎하고 되게 잘 어울리네요. 쭈꾸미랑 낙지 같은 경우는 정말 깻잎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의 원픽은 알탕이었습니다. 음. 음. 모자 뭔지 궁금해서 찾아오셨어요? <laughs> 많이 이상했죠? <laughs> 이거 셰프님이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좀 뻗을수록 높은 직급 아닌가? 위에를 눌러요? 이렇게 누르라고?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는 거였어? 몰랐네? 아, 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드디어. 그러니 좀 낫네요. <laughs> 음, 저도 몰랐어요. 그죠? 이거 써본 적이 있어야 말이죠, 이거. 응? 이거 생각보다 괜찮아서 쓰고 있는 거예요. <laughs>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러면서.
묘하게 홍보 효과. <laughs> 그냥 묘한 홍보 효과. 저게 과연 광고주에게 좋은 것일까 나쁜 것일까? <laughs> 어머, 알이 여기 다 있었어. 죄송해요. 제가 알을 다 숨겨놨었어요. 근데 오징어 되게 많이 들어있네요. 진짜. 됐어. 아, 근데 오늘 진짜 쭉 꿀조합이네요. 감사합니다. 고르고 골랐어요. 음. 셰프가 다 먹는 <laughs> 식당. 아유, 잘 먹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 세 가지도 굉장히 맛있지만, 저 개인적으로 아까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육볶음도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소불고기도 진짜 맛있었고요. 돼지 불, 돼지 갈비도 있었어요. 돼지 갈비도 괜찮고 여러 가지 있으니까 어, 취향에 맞게 한번 골라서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제가 먹어본 밀키트 중에선 제일 훌륭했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